때 번화한 도시에 김호정이라는 재능 있는 가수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매혹적인 목소리와 황홀한 공연으로 그는 무대 위에서 화려한 경력을 쌓아왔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경력을 사랑하면서도 가족과의 퀄리티 시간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최근 휴가 시즌에 김호정은 무대에서의 주목을 벗어나 휴식을 갈망해왔습니다. 그는 따뜻한 순간과 가족과의 소중한 추억을 갈망했습니다. 그래서 추석 연휴가 도래했을 때 일상생활에서 벗어나 행복한 공감을 느낄 수 있는 완벽한 기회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추석 연휴 첫날, 김호정은 해가 뜨기도 전에 일어났습니다. 그는 부모님과 함께 부엌에서 만나기 위해 설레임이 가득한 상태로 준비했습니다. 함께 그들은 가족 식사를 준비하며 요리의 모험에 나섰습니다. 김호정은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야채를 썰고 요리에 자신만의 특별한 손길을 더했습니다. 신선한 음식의 향기가 공기 가득히 퍼지자 가족은 아침 식탁을 둘렀습니다. 웃음과 사랑이 얽혀 따뜻하고 친근한 분위기를 조성했습니다. 황가족의 강한 유대가 밝게 빛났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들은 이야기를 나누고 따뜻한 농담을 주고받으며 평생 간직될 소중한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추석은 김호정과 그의 가족만을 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깜짝 놀란 김호정은 항상 지원해준 매니저도 함께 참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매니저의 존재는 이 특별한 연휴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무대를 넘어서 서로 갖고 있는 깊은 연결의 아름다운 증거였습니다. 연휴 동안 김호정과 그의 가족과의 대화와 교류는 가족을 더욱 가깝게 이어주었습니다. 그는 진정한 행복이 인기와 성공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들과 보내는 소중한 순간에서 찾아온다고 표현했습니다. 그들은 전통적인 추석 음식을 준비하고 다채로운 등불을 만드는 등 다양한 활동에 참여했습니다. 빛나는 무대 조명에 익숙한 김호정은 전통적인 수공예에 대한 창조적인 재미에서 큰 기쁨을 느꼈습니다. 친척들과 함께 그는 등불 만들기에 예술을 품었으며 간단한 재료를 독특하고 아름다운 작품으로 만들어가는 만족감을 만끽했습니다. 이 경험은 김호정의 다양한 관심사뿐만 아니라 삶의 다양한 측면에 대한 깊은 감사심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그가 무대 플러스 위에서 유명한 스타로서의 모습 이상으로 깊은 사람임을 상기시켜주는 것이었습니다.